세렌디피티, 우연이 기회를 만드는 순간. 약 40년 전, 오랜 시간 강력 접착제를 연구하던 스펜서 실버는 실수로 접착력이 약하고 끈적거리지 않는 이상한 접착제를 만들게 됩니다. 몇 년 후 같은 연구소 직원인 아서 프라이는 우연히 교회에서 찬양을 부르다 악보 사이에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메모지를 만들려다가 그 접착제를 떠올리게 됩니다. 두 사람의 우연히 만들어낸 결과물이 바로 20세기 최고의 히트 상품으로 현재까지 전 세계의 사랑을 받는 포스트잇입니다. 3M의 최대 히트 상품 포스트잇. 그 시작은 우연이었습니다. 아주 오랜 옛날, 지금의 스리랑카에는 세렌디포라는 왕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왕국의 왕인 지아페르에게는 3명의 왕자가 있었습니다. 뛰어난 현자들에게 후계자 수업을 모두 마친 세 왕자에게 어느 날 지아페르 왕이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이제 은퇴하고 명상하는 삶을 살고 싶으니 이제 너희들이 이 나라를 맡아서 다스려라. 하지만 세 왕자들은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아직 자신들의 지혜와 능력이 아버지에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왕은 한 가지 꾀를 생각해냅니다. 세 왕자에게 나라를 지킬 수 있는 보물을 찾아오라며 왕국 밖으로 쫓아버린 것이죠. 이러한 여행을 통해 왕은 왕자들이 그동안 쌓은 지혜에 풍부한 경험이 더해지길 바랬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명령으로 여행을 떠난 세 왕자는 우연히 길에서 낙타가 지나간 흔적을 보게 되었습니다. 세 왕자는 그 흔적을 꼼꼼히 살펴보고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낙타는 절름발이고 한눈이 멀었으며 등에는 임신한 여인, 한쪽 옆구리엔 꿀단지, 다른 쪽에는 버터단지를 달고 있을 것이야. 그리고 얼마 못 가서 세 왕자는 낙타를 잃어버린 주인을 만나게 됩니다. 자신의 낙타를 애타게 찾고 있는 주인에게 세 왕자는 자신들이 유추한 그 낙타가 맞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대뜸 세 왕자를 낙타를 훔쳐간 범인으로 단정하고 고소를 합니다. 본 적도 없는 낙타를 어떻게 그렇게 잘 알 수 있느냐는 이유였죠. 세 왕자는 베라모라는 황제에게 끌려가 신문을 당하게 됩니다.
너희는 어떻게 한 번도 보지 못한 낙타를 그토록 자세하게 아느냐? 황제의 질문에 세 왕자는 자신들이 결론을 내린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반대편에 싱싱한 풀을 놔두고 한쪽에 덜 푸른 풀만 먹었으니 한쪽 눈이 멀었고 뜯긴 풀이 고르지 못하니 이가 성하지 않고 세 개의 발자국은 선명한데 끌린 흔적이 하나 있으니 절름발이가 틀림없습니다. 또 지나간 길 한쪽에는 개미가 다른 쪽에 파리가 몰려있는 것을 보니 양쪽에 꿀단지와 버터단지를 각각 매달고 있었을 것입니다. 개미는 단 것을 좋아하고 파리는 버터가 녹은 냄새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낙타가 무릎을 꿇고 앉은 자국 옆에 사람 발자국이 보였는데 그 땅의 축축한 흙냄새가 성욕이 느껴지는 것으로 보아 여자의 소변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여자가 일어나면서 짚은 손자국이 있는 것으로 보아 임신한 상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왕자들의 설명이 끝날 무렵 사막을 헤매고 있는 낙타가 발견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베라모 황제는 세 왕자의 총명함에 반해 큰 상을 내리고 자신의 고문으로 임명하였습니다. 이것은 페르시아의 동화인 세렌디프의 세 왕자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영국의 소설가 호레이스 월폴은 이 이야기를 읽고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영웅들은 우연히 그리고 총명하게 애초에 찾으려 하지 않았던 발견들을 해낸다. 그리고 이 편지에는 오늘날 우연한 발견이나 발명, 뜻밖의 횡재, 행운 등을 의미하는 용어인 세렌디피티가 처음 등장하게 됩니다. 과학의 역사 속에는 이러한 우연에 의한 발견이 많이 등장합니다. 플레밍의 페니실린, 라이네크의 청진기, 노벨의 다이너마이트가 바로 이런 사례입니다. 기업에서도 이와 같은 사례는 많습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와 같은 글로벌 기업의 CEO들은 하나같이 자신은 운이 좋았을 뿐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이들의 성공이 정말 운만으로 결정된 것일까요? 운은 무언가 시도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많이 시도했느냐는 곧 얼마나 많이 노력했느냐를 의미합니다. 즉, 기회가 우연히 찾아올 수 있도록 토대를 마련하기 위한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성공이라는 것은 운과 노력이 함께할 때 비로소 가능한 일입니다. 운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그 기회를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는 기회가 찾아온 줄도 모르고 그냥 지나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온 운을 알아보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또한 찾아온 운을 내 것으로 만드는 노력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우연히 찾아온 기회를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한다면 우연은 나를 지나쳐 다른 사람에게 기회의 문을 두드리기 때문입니다. 기회는 우연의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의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세렌디프의 세 왕자처럼 사소한 흔적과 신호를 놓치지 않고 해답을 찾기 위해 노력한다면 우리에게 찾아온 지금의 기회를 성공이라는 결과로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